맛! 나는 얘 그 첫 인상과 첫 패션을 난 잊을 수 없어.
안나가 어. 음. 그때 무슨 패션이었지?
너 호피 좋아했잖아.
아, <laughs> 맞아. 브라운 호피. <laughs> 기억날 것 같아. 그 쨍한 색깔.
표범 표범 한 마리 잡아온 줄 알았어. 그러고 했는데 호피를 쫙 입고 왔는데 또 머리가 과간이었어요. 머리도 맞아, 생노랑이었나 그랬을 거야.
머리 생노란색이었나?
그래 그렇게 해갖고 아이라인을 막 여기까지 그려가지고 어 안녕 이러는데 내가 쟤는 뭐 하는 앤가 <laughs> 이러면서 안녕.
막 관자까지 막 그래.
진짜 와 진짜 잊을 수가 없어 첫인상은.
맞아, 맞아. 그때 내가 진짜 특이했어, 좀, 패션이. 나는 얘 처음에 딱 보고, 뭐야, 이 끼순이네.
야, 끼순이 너가 더 끼순이 같았지.
막 허리를 막 이렇게 막 최대한 막 이렇게 하는데 막 행동부터 막 제스처까지 막 끼가 막 묻어나는 거야. 그래서 아
아 근데 나 은근히 땡스러웠는데.
내가 너만 얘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. 자기가 떼긴 줄 알았어. <laughs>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자기가 끼가 없는 줄 아는데 끼 뒤집어졌거든. <laughs> 솔직히 뭐 안 낚기 내끼 저리 가라 했어.
얘 안 나는 솔직히 끼는 별로 없었어. 막 클럽에서 춤추고 이런 끼는 나랑 미미만 좀 그랬지 안나는 그런 건 없었어.
그치? 어. 아 맞아 그런 끼는 어. 음. 맞아 맞아 맞아.
이거 마셔. 더운가 봐.